저기요. 오팡, 제가 오늘 학교 개교 기념일이라 오빠가 제일 전 없는데 이러면 나 너무 똑빵해. 흠. 음. 저기 누구? 오팡, 이 여자 사람이 나보고 누구냐는데? 응? 응? 야야친구야친구. 응? 음. 오팡 너무 작잖아. 더 크게 말해줘. 여자친구야, 이쁘지? 더 크게. 아, 여자친구야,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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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 어떻게 왔어? 보고 싶었죠? 뭐 하시는 거죠?